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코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이놈의 포코가 휴대폰 충전 때문에 안 와가지고 옆에서 구경만 하고 있는데
아야. 점매!
저희끼리 한번 더 많이 발전시켜 볼게요. 야, 시작하자.
그래.
점매.
시작하자.
나는 광질할게.
나는 광질.
나는 광질이요.
나는 야, 맨 처음, 야,
아, 누가 나 때렸어.
죄송하고 문 닫으려.
오프닝 할 때 그냥 이렇게 하지.
아니야.
나는 쪼이 하고 이렇게. 나는 코코아. <laughs> 그게 더 낫지 않냐?
나는 코코아는 좀 아닌데.
그런가?
아, 맞다.
광산 가자.
내가 계속 자려고 해야.
그럼 나는 코코.
야, 너 내 옆에서 봐.
나?
응, 코코아.
내게 사라졌다, 그게 돌곡이.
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.
나도 네 뒤에
내 돌곡 사라졌어.
나는 포코.
있다. 야, 거기 내가 파던 곳이야.
응?
내 돌곡 사라졌어.
그런데?
나무 곡괭이라도.
비켜, 여기 내가 파야. 네. 야, 올라가.
아, 안 나가죠. 너가 나가.
올라가.
여기 있을게. 나 내려간다.
헐.
누가 나 쳐. 뭐야, 넌 또 왜 와?
나야, 코코아. 너가 너 옆에서 캐라며. 간다. 야, 잠깐만. 이렇게만 계단으로 못 올라가잖아.
아, 진짜 왜 내려왔냐고.
아야, 왜?
점프해.
아, 못 점프해. 점프해도 안 돼.
아, 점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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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나 올라갈게. 너무 고달파.
아주, 아주 다정다감하다.
아이, 왜 왔어, 여기.
왜 왔어, 조이? 비켜.
내 마음.
난 내 광산에서 철이나.
저는
헤헤.
야, 보물상자다.
뭔 소리?
헤헤. 난 크로 뭐였지? 난 어쨌든 퀘스트 그거 하고 있어. 마을로 귀환. 1렙, 2렙, 3렙, 4렙. 눈이
아, 나 진짜 왜 계속 자갈만 나오냐고 짜증나게. 나 잘못 잡았나봐.
구라,
여기 이 광산 폐쇄해야겠어. 돌을 5개밖에 못 캤어.
구라.
아이고.
이 광산 망했어.
바로 가기.
아휴. 그런데 우리 말수가 줄어든 것 같다?
아니야. 광산하고 있을 때는.
좀 이상하다.
광산이 망하셨습니다.
광산이 망하셨습니다.
니 광산. 광산님이 사망하였습니다.
맞습니다. 광산의 무덤을 만들어주자. 만들었다.
해랑이를 훈련시켜주지.
빰빰 빠바.
안 돼! 해랑이 훈련이 안 된대. 안 됐다.
100원이 조금. 난 다른 데서 캐야지. 그래, 여기가 딱 좋겠어.
응.
저게 뼈 있다.
야, 나 15%야.
그렇네.
네?
에? 더 있어?
거미 안녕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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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와, 엄청 길다.
살려줘!
뭐? 뭐가 길어?
아!
왠지 올라가는 것 같아, 느낌이. 어? 여기 막혔는데?
동굴이다! 동굴이 1초 만에 끝났다!
밤 돼가는데?
밤 안 되거나. 방금 잤잖아.
맞아.
밖에 봐봐. 아니나, 밤이?
아니잖니.
밤 아니야.
아니야?
어디가?
네. 꼈다.
산에다가 광산을 만들.
리더는 나다. 리더는 해랑이가 아닌 나다.
아유.
난 베드락까지 캐가지고 철이나, 아니 철이래. 다이아몬드는 캐야지.
꿈 깨. 아이, 뭐야, 너!
나야.
하나, 둘, 셋, 점프!
이거 안 돼.
하나, 둘. 뭐야, 뭐 하는 거야? 아! 살았다.
왜 벌써 용암이 나왔어?
응.
정말?
이거. 그런데 용암이 안 흘러서 다행이야.
말수가 엄청 줄어들.
나 어떨 때는 흐르는데.
공중장업대.
석탄이다. 여기 좋다.
야, 근데 계단 어떻게 만들었지?
석탄.
응, 거기 내가, 같이 쓰는 상자 옆에 뭐 있잖아.
어.
그거 클릭.
아, 여기 있네. 이거구나.
총잡이도 있네, 여기.
아, 곡괭이 깨지겠어. 석탄 깨져.
총잡이 죽어라!
너나 죽어!
두두두두두두두. 해랑이 필살기로 다 죽었어. 죽었대.
왜 나를 내 피세.
내가 캐던 동굴. 너네 다른 데서 캐고 있지?
나 지금 산 밑에 깎.
<laughs> 형준이는 밖에서 뭐 하고 있니?
나. Creeper다. 나 creeper 죽일게.
마을로 귀환.
제 creeper가 바보.
그러다가 너가 죽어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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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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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
터졌다.
You die. 내 거 먹지 마람.
You die 됐어? 진짜?
Creeper한테 한 방 당했어.
아이고.
그러다가 죽는다고 경고했잖니.
난 동굴 내려왔어, 내 동굴.
저기 creeper 한 마리 더 있다.
그러다가 또 죽어.
이번엔 칼로 죽일 거야. 나 잘못해서 곡괭이로 죽이고 있었어.
너 왜 이렇게 없는 폼이?
이거 아니지?
Creeper. 넌 이제 끝장이다.
여기 상점이 없네.
이놈의 creeper.
여기 있다.
Creeper, creeper, creeper. 야, 이놈의 죽어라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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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다이아몬드다!
터졌어!
진짜?
너도 속냐?
어디요? 에이씨, 아! 너도 속냐 했는데 속았어.
아이고.
야, 승현이가 나보고 다이아몬드다 라고 해가지고 내가 보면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속여봤어.
아이고.
다이아몬드다.
속았네요, 승현.
에이, 요거 다이아몬드야.
해랑이도 속았어.
<laughs> 해랑이는 나한테 속았어.
아이고.
어? 너 하고 있어, 포코?
야, 밤, 야, 우리 이제 밤 돼가.
아니?
좀 집에서 대기하다가 자자.
나 지금 퀘스트 그거 하고 있는데?
근데?
잠깐만 나갈게.
아,
아!
나,
나 석탄 넣고 있었는데.
그럼 어떻게 되지?
우와, 끝.